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모래폭풍 영상입니다. 여기 크리에이터분도 다 모였어요.
그냥
일단 저 유튜브 합니다.
아니, 내 폰으로.
저 유튜브 진짜 저 하긴 해요. 닌자닌의게임 세상. 건강미가 같이 합니다. 그리고 오늘 건강미가 같이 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게 저희의 형이랑 친구들을 모셨습니다.
야, 니가
화면은요?
친구들 아닌데, 친구 없는데.
형이랑 친구들이라고 했거든요. 얘요.
친구 없는데.
지금 있거든요. 여러분들 일단 준비가 되셨죠? 여러분들 시작합니다.
시작.
갑니다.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나 아직 카메라.
여러분들 조금만 이거 뿌려주시고요. 이제 무대를 뿌려주세요.
바로 밟아줄게요.
네, 밟아서 해주면 더 좋습니다. 빵빵빵.
여기 그리고 브레이크 하는 데가 있습니다.
네, 브레이크 하는 데가 총 2개 있습니다. 한 명은 제가 해주고요. 한 명은
됐어, 돌려. 저의 아니야.
에이.
Two.
One 갑니다.
왜 뭐래요?
모래 폭풍!
모래폭풍! 실합니까? 모래폭풍 오지고 지리고.
와, 레리코 엘사보다 강하게 가네.
아, 샌디보다 더 강력합니다. 샌디. 샌디 아시죠, 여러분들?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끝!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메일 설정 남겨주시면 제가 압축 드립니다.